어서 오십시오. 자리에 앉아 주십시오. 아무래도 비행을 하다 보면 세계 각국의 다양한 사람들을 만나게 되는데요. 아무래도 요즘은 방역에도 신경을 써야 하다 보니 통제에서 벗어나고자 하는 승객들과 마찰을 빚기도 하죠. 마스크 벗으시면 안 돼요. 마스크 쓰셔야 합니다. 아, 그거 되게 깐깐하네. 물 마시려고 잠깐 내린 거잖아요. 죄송합니다. 바로 써주세요.
에치, 에치, 에치.
손님, 마스크를 쓰셨더라도 팔로 입 주변을 가리신 후에 재채기 부탁드립니다.
아이, 알았어요. 알았어.
그래도 대부분의 승객분들이 협조해 주시기 때문에 큰 문제는 없었죠. 그런데 손님, 마스크를 써주셔야 되는데요.
아, 이것도 마스크입니다.
아니, 누가 봐도 팬티, 그것도 티팬티잖아요.
입 가리고 있죠? 코 가리고 있죠? 이거 엄연한 마스크입니다.
아니, 아무리 그래도...
마스크라니까요.
아니...
마스크라고. 이거 안 나? 이거 내 마스크야. 향기 나는 마스크라고. 이리 오세요. 가만히 있으라고.
사건은 미국 플로리다에서 워싱턴으로 가는 비행기 안에서 벌어졌는데요. 여자 티팬티를 마스크라고 우기며 비행기에 탑승한 이 남성. 승무원은 마스크를 제대로 써달라고 요구했지만 남성은 마스크 관련 지침을 지켰다며 거부했고 결국 비행기에서 쫓겨났다고 하네요. 이 남성은 과거에도 얼굴에 속옷을 쓴 채 비행기를 탔다가 탑승을 거부당했다고 합니다. 우길 걸 우겨야지. 그리고 왜 하필 여자 티팬티를 얼굴에 뒤집어 쓴 건지 도무지 이해가 되질 않네요.